심상화, 감사일기, 미래일기, 확언, 비전보드 이런 것들 왜 하는 걸까요? 혹시 이유를 알고 하고 계시나요? 이것들 중에 한두 가지 하는 분들도 계시고 이거 모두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제가 나열하지 않은 것까지 하는 분들도 계시죠. 그리고 한 가지만 빼먹어도 안 끌려올 것 같죠? 불안해지죠. 자, 이걸 안 하면, 이것들 중 하나라도 안 하면 내가 원하는 게 끌려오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거는요, 애초에 이게 나한테 안 끌려올 것 같다고 믿고 있는 거죠. 제가 아까 나열한 이 모든 것들을 하는 이유는 기분 좋기 위해서입니다. 기분 좋은 에너지를 유지하기 위해서. 근데 이게 불안감을 만들어낸다면 좀 아이러니하죠. 내가 내보내는 에너지 그대로가 나에게 돌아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걸 가졌다고 믿고 글도 써보고 확언도 해보고 심상화도 해보고 기분 좋기 위해서. 우리가요, 매일 기분이 좋고 평온하다는 것은요, 근원과 연결되어 있다는 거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근원이 무엇이냐는 각자의 믿음에 달려있어요. 저는 이 세상, 이 우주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신을 믿는 분들은 신과 연결되어 있다고 느껴질 때 평온함을 느끼시죠? 그래서 우리가 근원과 연결되어 있을 때는 굉장히 평온하고 기분이 항상 좋아요. 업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 항상 그냥 굉장히 좋은 상태로 고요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근원과 연결이 되어 있으면요, 내가 원하는 게 나에게 올 걸 그저 압니다. 내게 쥐어질 것을 아는데 불안하다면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저것들 중에 하나를 내가 하루 빼먹었는데 불안하다면 애초에 나한테 안 올 거라고 믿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생수를 택배로 주문하고 이게 나한테 오지 않을까봐 불안해하지 않으면서, 판매자한테 전화를 해서 이게 정말로 내게 오고 있는 건지 확인할 거 아니면서, 혹시나 오는 길에 분실될까봐 조마조마하지 않으면서, 내 돈을 지불하고 구입한 생수는 판매자와 배송업체가 알아서 배송을 잘 해줄 거라고 믿기 때문에 확인하지 않는 거죠. 불안해하지 않는 거죠. 하지만 내가 원하는 삶은 내가 통제하지 않으면 오지 않을 것 같으니까 불안한 거예요. 나의 끌어당김의 법칙 체크리스트를 빼먹을 수가 없는 거죠. 이걸 빼먹으면 안 올 것 같으니까. 내가 무언가 막 해야 나에게 올 거라고 믿으니까. 실제로는 그런 거예요. 내 안에서. 그냥 올 거야가 아니라 내가 이걸 해야 나한테 올 텐데 라고 믿고 계신 거잖아요. 자, 우리가 근원이랑 연결되어 있는 걸 어떻게 아나요? 이 질문도 많이 하세요. 그냥 평온해요. 불안은 다른 세상 이야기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평온하시라고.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요. 근원과 연결되어 있을 때, 그러니까 내 마음이 평온할 때요. 세상은 내 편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모든 것이 내 손에 달려있다는 걸 알고 사랑이 사랑인 줄 느끼지 못할 만큼 너무 자연스러워지고 사랑으로 충만해지고, 우리가 육체 안에서 느끼는 한계보다요, 내가 가지고 있는 무한함이 더 크게 당연히 지배적으로 느껴지고요. 종교를 가지고 계시다면 기도하세요. 기복하지 마시고요. 그저 기도하세요. 연결된 상태로 항상 머무세요. 종교가 있든 없든 명상하세요. 명상에서 내 마음이 평온해지면 그 평온한 시간을 늘려가세요. 늘 기분 좋게 사세요. 즐겁게 재밌게 사세요. 내일에 대한 걱정을 하느라 다운될 시간에 지금 이 순간에 재밌는 걸 하세요. 무엇을 하든 즐겁기 위해서 하세요. 무언가 해야 해서 하는 것은 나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평온하세요. 미소가 절로 나오는 삶을 사세요. 그렇게 하려면 나를 만나세요. 내면의 나를 만나서 그것과 연결하세요. 그러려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명상을 하는 게 가장 좋겠죠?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이라고 항상 추천해드립니다. 머리를 비우는 기초명상 아래 설명글에 링크 해드릴게요. 아직 안 보셨다면 함께 해주시고요. 즐겁자, 재밌자 잊지 마세요. 핵심을 잊어버리면 삶이 또 틀어집니다. 핵심을 잡고 가자고요. 자꾸 혼자라고 느껴진다면 우리 마인드풀 tv 밴드에 오시길 강력 추천합니다. 주저없이 글 쓰세요. 모두 환영해 주실 거예요. 사람이 두려워도 이곳에서는 따뜻함 느끼실 거예요. 오늘 하루도 풍요롭고 행복하게 보스처럼 사세요.